자, 유상증자에 대한 공시가 떴습니다. 유상증자가 성공이 아니고 대성공을 했죠. 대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 유상증자 성공의 의미, 그리고 이 성공할 수밖에 없었던 조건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대성공을 알았기 때문에 주가는 급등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 이렇게 좀 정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무상증자 기준일에 대해서 조금 이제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6월 4일입니다. 6월 4일. 6월 8일이 이 기준일로 나오죠. 6월 8일이 기준일로 나오는데 이 결제가 이제 3일 결제죠. 3일 결제이기 때문에 요날 하루, 그 다음에 이틀, 3일. 자, 3일 결제이기 때문에 이 4일날 들고 있어야지 8일날 내가 들고 있는 걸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4일날 들고 하루를 넘기면 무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5일이 되면은 이 무상증자에 대한 권리락이 진행이 되죠. 권리락이 진행이 되면서 주가가 시작이 될 겁니다. 자, 그러고 이렇게 흘러가는 거죠. 그러니까 4일날 들고 있어야지 무상증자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유상증자를 받아서 물량이 증가한 부분, 자, 그런 거 뭐 상관없습니다. 가지고 있는 주식은 전부 다 무상증자 대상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유상증자 대성공의 이 의미를 보자면, 자, 이런 거죠. 자, 먼저 내용을 좀 보시면 결과가 나왔죠. 발행 예정 주식수가 430만 주 정도 됐는데 결과가 460만 주로 됐습니다. 초과 청약분이 많이 나타나면서 청약률이 107.86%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렇게 진행을 하고 구주주 초과 청약 후에 발생한 단주죠. 단주 21,477주는 지금 이제 하나하고 한국 쪽에서 이렇게 주관사로 했죠. 그리고 유상증자에서 실권주가 나오면 한국투자와 하나금융에서 전부 다 가져가는 조건으로 유상증자가 진행이 된 겁니다. 자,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전부 다 청약을 해서 100%가 넘어가는 청약률이 나왔죠. 그래서 가져갈 수 있는 물량이 뭐 21,000주밖에 되지 않습니다. 21,000주만 가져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 주식을 일반 공모 청약자에게 배정하지 않고 공동대표 주관사가 자기 계산으로 인수하고 끝나는 겁니다. 실권주 일반 공모 원래 이게 없었죠. 실권주는 뭐 일반 공모, 실권주가 나오면 일반 공모를 하고 거기에서도 안 되면 주관사들이 다 가져가겠다. 그렇게 처음부터 진행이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구조적으로 무조건적으로 무상증자, 유상증자는 성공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조건입니다. 자, 이 의미를 좀 보면은 이 하나대투증권하고 한국투자증권이면은 상당히 우량 증권사죠. 그 증권사에서 이 에이치엘비의 이 미래에 대해서, 그리고 리보세라닙의 가치에 대해서, 그리고 이 이뮤노믹과 아필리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 이제 설명을 했겠죠. 설명을 하고 상황을 봤더니 이거는 될 것 같다. 그렇게 하니까 이제 3천억이 넘는 그런 금액에 대해서 잘 안 되면 우리가 다 가져가겠다. 걱정하지 말고 유상증자 진행하시오 라고 이렇게 계약을 했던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만약에 개인 투자자들이 믿지 못하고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나는 유상증자 받지 않겠다, 그렇게 했다면 이 하나대투증권과 한국투자증권에서 다 가져갔겠죠. 만약에 전부 다 안 됐다고 하더라도 다 가져가는 조건이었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적으로 유상증자는 무조건 성공이다. 그렇게 지금 판은 깔려져 있는 상태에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예상했던 대로 지금 에이치엘비 유상증자 가격이 78,700원인데 이게 성공을 안 할 수가 없죠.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에이치엘비를 믿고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거는 뭐 당연한 건데 뭐 새삼스럽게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자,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뭐 조건이었습니다. 지금 이 리보세라닙 승인 신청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정말로 정말로 얼마 남지 않았죠. 이제 한 달 정도 지나면 이제 뭔가 윤곽이 나올 겁니다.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뭔가 좀 찜찜하고 뭐 이상이 있고 이러쿵 저러쿵이라 하면은 이 하나대투증권과 한국투자증권에서 자, 3천억이 넘는 돈이면 어마어마한 돈이죠. 자, 그런 부분을 내가 다 책임질 테니 진행하시오 라고 절대로 못합니다. 절대로. 자, 그래서 뭐 이런 안티 세력들이 이러쿵 저러쿵 뭐 어쩌고 저쩌고 회장에 대해서 깎아내리고 이런 이야기를 하죠. 자, 그런 거를 다 무시해도 되죠. 이런 부분만 봐도 무시해도 됩니다. 무시해도 되는 거죠. 자, 심리를 흔드는 그런 말들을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은. 자, 그리고 어제 급등을 했는데 이 대성공을 이미 알았겠죠. 알았으니까 이렇게 급등을 한 겁니다. 외국인들이 이 정보력이 좀 빠르죠. 뭐 인맥 관계가 뭐 많이 알겠죠. 그러니까 정보력이 빠르다 보니까 아, 이거 대성공이구나. 일단은 숏 커버링 좀 들어가야 되겠다. 그리고 좀 가져가야 되겠다. 거기다가 MSCI rebalancing까지 겹치면서 급등을 했습니다. 자, 그렇게 진행이 된 거죠. 그렇게 진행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신주 상장 예정일은 6월 19일이죠. 6월 19일 날 신주가 이제 상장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유상증자 사용되는 금액이 어디에 사용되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자, 어디 뭐 좋은 집을 사기 위해서 이렇게 유증을 한 게 아닙니다. 지금 대부분 가장 큰 부분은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지금 이 간암 부분과 지금 위암 3차 또는 4차 그 부분은 이미 이제 다 끝나서 FDA 승인 신청하면 되는 부분이고, 거기에 들어가는 비용도 있겠죠. 그런 비용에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간암이라든지 선양낭성암이라든지 지금 파이프라인들이 쭉 있죠. 자, 그런 쪽으로 사용되는 금액이 2089억 정도 됩니다. 여기에 위암 1차 FDA 승인 신청도 진행이 되는 걸로 일전에 표기된 내용을 보면 그렇게 나와 있죠. 자, 아무튼 그런 부분 쪽으로 사용이 되는 금액이죠. 간암 1차에 대한 3상, 그리고 위암 1차 FDA 승인 신청 언제 뭐 진행이 될지, 뭐 하반기에 될지, 뭐 아니면은 내년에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 중국에서는 이미 이 중국 식약처에 승인 신청을 했죠. 자, 거기에서 이제 데이터 정리가 되면은 그 데이터를 보고 위암 1차도 진행할 가능성이 높겠죠. 자, 데이터가 괜찮고 시장이 크고 빠르게 진행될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 그런 부분들은 계속 가져와서 갖다 붙이면 되는 상황이죠. 자, 지금 척후병이 이렇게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 쪽이죠. 그리고 이제 일본 에로 부분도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일본 에로도 결국은 진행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지금 일본 쪽에서 계속 이제 좀 발을 빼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FDA 이제 승인이 이제 코앞에 다가왔죠. 여기에서 뭐 못하겠다 그러면 FDA 승인 신청 되는 거 보고 승인 신청하고 승인 되는 거 보고 하겠다 그러면 조건을 확 끌어올릴 수 있는 겁니다. 승인 다 되면은 계속 올라가는 거죠. 불확실성이 제거되면 될수록 비싸게 가져가는 거는 세상의 이치입니다. 세상의 이치죠. 불확실성이 있을 때는 좀 싸게 가져갈 수 있는 건데, 1상 할 때 하고 2상 할 때, 3상 할 때 승인 받고 나서의 이 퍼센테이지는 다 다릅니다. 달라야 되는 거죠. 만약에 임상 3상 끝나고 가져간 거와 승인을 다 받고 나서 판매되고 있는 승인을 다 받은 약물을 가져가는데, 지금 3상이 완료됐을 때에 제시한 그 조건대로 예를 들어서 한 7% 제시를 했다. 그렇게 좀 예상을 좀 본다면, 만약에 이제 승인을 다 받고 나서 승인이 다 됐구나. 이제 확실히 알겠습니다. 조금 뭐 그랬는데 이제 불확실성 다 제거되네요. 자, 이제 7%의 계약 도둑놈이죠. 도둑놈. 그럼 도둑놈입니다. 도둑놈. 그러면은 일본 그 회사는 뭐 어디하고 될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되는 거는 완전히 그 세상 이치를 무시하는 거죠. 그래서 좀 빨리 진행이 되면은, 불확실성이 좀 있는 상태에서 진행되면 좀 저렴하게 되는 거고, 다 확인하고 우리가 가져가서 팔겠습니다 하면은 이 조건이 뭐 점프업이 되겠죠. 15% 내놔라 뭐 이렇게 될 수 있는 겁니다. 그 싫으면 하지 마라. 내가 직접 할게. 그렇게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그런 부분입니다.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지켜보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일본의 에로를 진행하려고 하는 부분도 척후병을 일본에 하나 더 심어 놓겠다는 거죠. 일본도 상당히 이제 제약 강국이다 보니까 여기 하나 심어 놓고 중국에 항서제 하나 심어 놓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열심히 개발을 해서 좋은 데이터 뽑아내면 자체적으로도 개발하고 여기서도 여기서도 해서 데이터 3중으로 진행되는 거죠. 그러면 데이터 좋은 게 나왔다 그러면 가져와서 승인 신청, 가져와서 승인 신청, 그렇게 진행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이 특허권 가져오는 부분과 아필리아 글로벌 양수 계약금, 자, 그리고 이뮤노믹 지분 가져오는 부분, 자, 그런 부분이죠. 아주 미래 투자를 하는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주 자신감을 가질 만한 소식이 또 나온 거죠. 아주 자신감을 가져도 되는 그런 결과물이 나타났다. 그런 부분 때문에 주가가 급등을 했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